여름 바캉스를 위한 비치타월 4종 비교 영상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비치타월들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즐거운 여름을 위한 필수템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블루라군 컬러의 넉넉한 바캉스 비치타월 100x180cm 특대형 사이즈로 해변에서 편안함을 만끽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써니코스트 비치타월. 지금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180x100cm 특대형 사이즈의 고급스러운 버건디 컬러가 돋보여요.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이 비치타월. 해변에서 당신의 특별함을 더해줄 거예요. 3위입니다. 상큼한 컬러 조합의 레빗 대형 타월 3종 세트. 부드럽고 넓어 해변이나 수영장에서 넉넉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지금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바캉스 필수템 코멧 똑딱이 비치타월 대형 플러스 특대형 세트 레인보우 디자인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1% 할인으로 9240원에 득템할 기회. 넉넉한 사이즈로 편안하고 즐거운 물놀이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헤임프 고급 극세사 판초 타월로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비치타월은 서핑 후에도 따뜻함을 유지해줍니다.